이걸로 좀 이거 조금
어. 접대 캠이 아니라 내가 직접 이모 구워줬어, 고기.
맛있게 먹었어.
시간 다 되셨습니다. 진짜 맛있겠다, 이거. 그치. 맛있겠지, 레오야? 야, 우리 얼마만이야?
그니까.
<laughs> 언제 봤더라? 그때 압구정이 마지막 아니야?
그니까.
한겨울 그때 눈 내린다고 실컷 좋아가지고.
진짜 눈 펑펑 왔었는데 가을이 됐어.
어, 완전 <laughs> 신나가지고 오랜만에 나갔다고.
레오, 레오도 먹고 싶어요.
네. 그래요? 이거 봐, 이거 소고기 너 먹고 싶지? 응? 너 오늘 진짜 너 혼자만 왔어, 당첨.
네, 그래.
얼마나 좋아. 집에 우유 오빠랑 우유 형이랑 아주 그냥 솜이 어떡해. 다음에는 이제 네가 집에 있는 거야.
음,
<laughs> 짠.
블루베리 향이 난다, 여기.
맛있다.
블루베리 향이 나네.
맛있는데? 이거 저거라고? 쇼비뇽? 맛있는데? 내 스타일이야.
맞아. 카베네 쇼비뇽이야.
응, 완전 내 스타일이야.
근데 나는 이 캘리포니아 와인을 좋아하거든.
어, 맛있어.
맛있다. 응. 바디감도 괜찮고.
너무 좋아. 모든 안 맛있어, 지금.
그니까. 뭐, 뭐, 뭐 내가 도울 게 굽는 거밖에 없지 뭐.
치워. 없어. 어, 없어. 없어.
내가 거줄게. 요걸로 좀 이걸 다져놓고 기름 맛이 올라오는.
어, 그래. <laughs> 소리 봐라.
너무 맛있겠다.
응.
아, 너무 맛있겠다. 얼마나 소고기야?
토마토도 줄까?
음, 토마토도 보면 맛있어. 아, 냄새 봐. 응? 너무 좋다.
아, 진짜.
접대캠이 아니라 내가 접대를 받는데?
어, 맛있겠다. 맛있겠지?
맛있어? 어때?
음.
녹아, 녹아?
음. 그건 좀 송송하고, 이거 살치살이 맛있을 것 같아.
음!
더 부드러울 것 같아. 그리고 식감이 좋아.
음! 너무 좋아.
음, 매우 고구마 줄까?
이거 좀 이따가 고기 줄게. 응? 양념 안 된 거.
잠깐만.
아이, 맛있어.
천천히. 아우, 맛있어. 이게 양념 안 되지?
뭔지 알지? 응.
이게 양념.
양념 안 된 거로 먹자.
뜨거워서.
응, 기다려. 여기 기다려.
나 뜨거워.
먹을 거야? 천천히 먹어. 천천히. 다 먹었다고?
숨도 안 쉬고 먹었어.
어, 숨도 안 쉬고 먹을래, 너? 레오 거. 레오 거 구워준대, 이모가. 이모가 구워줬어, 고기. 맛있게 먹어. 맛있죠? 맛있어? 아유, 맛있어. 응. 너 일 일 분 만에 먹었다. 일월 초에 본 거야. 그래, 잘 먹어라. 진짜. 짠. 야, 분기별로 봐야 되는데.
그러니까.
하는 게 왜 이러냐.
니 거 아직 멀었어.
야, 너 그거, 뭐야, 잠바 이쁘다. 내 스타일이야.
이거.
응. 옷 안 산 지도 진짜 맨날 유행어 추리닝, 추리닝에 맨날 반바지에 여름에는.
응, 그치.
응. 저, 청바지 입은 지가 언젠지 몰라.
청바지 불편해.
어. 옛날에 어떻게 그렇게 맨날 청바지 쫙 붙는 거.
나는 원래는 안 입었어.
너?
청바지는 불편해.
난 좋아했잖아.
근데 한 번 청바지 편하다는 생각을 해본 적 없어서 내가 치마 입을 때 너는 왜 치마 입어?
어, 어. 응, 응.
치마가 더 편해.
응, 너. 넌 치마. 치마 근데 편해.
응.
근데 난 그 짧은 건 좀 이게 신경 써서.
사기 입고 막 하니까 여름에 또 너무 더우니까 또 사과김치도 맛있더라.
응. 음, 안 먹어봤어.
먹어봐.
이런 거 한 번도 안 먹어봤어.
이걸로 먹어봐. 빨간 걸로.
이거?
응.
이게 사과 왜 그래?
노화에 좋대. 우리 동네 저쪽에, 음.
맛있다.
근데 이게 칼로리 높아.
아, 그래? 안 먹어.
근데 이게 피부에 좋고 음, 몸에 되게 좋아.
고기 먹을 거야. 응. 나는 그냥 먹어. 먹어야 되니까. 갈아, 다 갈아 넣고 먹어. 너 알잖아.
나는 갈아서는 안 먹어. 갈아서는 아무래도 성분이 파괴되니까.
<laughs> 아니, 워낙에 안 먹으니까 갈아서 먹는 것만.
음.
때려 넣어.
나는 막 여름 되면 많이 먹어. 감, 간감 맛있더라.
음.
간감 맛있고. 어머, 나 칫솔 안 들고 왔나?
칫솔?
칫솔 놓은 것 같아.
칫솔은 매점에 있을 거야.
진상이다. 뭘 갖고 온 거야?
안 갖고 왔어?
모르겠어. 기억이 안 나. 찾아봐야지. 어, 이모 좋아요.
올해 가을 가면 한 번 더 볼 거야. 저 내가 말한 에르메스 캠핑장에서 보는.
어.
진짜 이거 키고 안 키고 되게 틀려. 따뜻하죠?
파란 소리도 너무 좋고.
아, 딱 어, 하나 더 넣어.
하나 더 넣을까? 자.
음, 너무 좋아.
맛있겠다.
어, 진짜 맛있겠다.
음, 수제다 보니까.
어. 맛있게 입고 나와. 맛있게 먹어줄게.
어, 잠깐만. 이 깊이 같은 술을. 이게 그거 마켓컬리에 만선장어인가?
아,
이거 되게 유명한데 항상 매진이야. 근데 이게 이것도 풀려갖고 이게 어 통실 그지?
아, 되게 통실통실하다.
이거 되게 유명해.
음,
마켓컬리 진짜 좋은 거 많아. <laughs> 마켓컬리 없었으면 어쩔 뻔했어.
맞아.
너무 편해. 좋아? 외동놀이? 외동놀이 좋지? 즐겨.
맛있겠지래요?
음. <laughs> 내가 너 먹었잖아.
맛있어.
맛있지?
응.
엄마, 엄마 안아. 엄마 안아. 엄마 안아. 엄마 안아. 엄마 안아주세요. 어, 안아줘. 음. 짠.
와우.
시간 다 되셨습니다.
아, 너무 맛있겠다.
자, 고객님. 아까 여기다.
냄새가 너무 좋아.
여기 어때? 마음에 들어?
네, 그래.
맛있겠다. 와우. 진짜 맛있겠다, 이거.
그치.
음, 이거는 어쩔 수 없어.
조금 있으면 돼. 어, 우리, 우리 동네 중국집.
맛있다. 응, 맛있다. 맛있어. 없었으면 큰일 날 뻔했네.
그니까.
이거 실비김치야.
응. 아, 맛있다.
좀 맵지?
아니, 딱 좋아, 나는.
진짜?
응.
아, 맛있어.
응.
우리는 진짜 면을 사랑해.
그럼 여자는 다 면 좋아하지.
음.
아니, 면 싫어하는 사람 있을까?
<laughs> 진짜 고기 끊을래 면 끊을래 나는 고기 끊어.
아, 맞아.
밀가루가 더 좋아.
밀가루가 더 좋지.
음.
사람이 심리적으로 안정돼서.
너무 좋아. 진짜 안 좋다. 근데 몸 너무 맛있다.
레오도 냄새 맡고 왔어? 어떡하지?
많이 먹었어 너.
이거는 못 먹는데.
오늘 오버했어. 고기랑 고구마랑 많이 드셨어요.
많이 먹지 않았어,
아유, 많이 드신 거야. 살찌면 안 되는데 이래도 다리 때문에.
음, 맞아.
음.
이 집은 맛이 그냥 딱 스탠다드하지.
어.
근데 나는 너무 캡사이신 맛 나는 거 맛있거든, 불맛 나는 거.
응, 응.
근데 좀 몸에 안 좋을까 봐. 뭔지 알지?
맞아. 너 이거 씹었네, 이거.
그래. 아,
못 살아. 근데 건강한 맛이야, 이 집 거.
I can't
아.
안 돼, 이리와. 레오. 안 돼. 이리와, 가자. 계단이 있구나, 여기가. 어. 가자. 음, 너무 이쁘지.
It's in the air. You feel that? It's bringing back images. We're making our way at long last, feeling like a new day. If you can find it now, you're gonna see. Ooh, and if you send it back, we're gonna get it. Alright. Oh, merciful radio energy. When I call, will you call back to me? Ah, oh, merciful radio energy. Won't you hear my call? Mm-hmm. Oh. See me in the colorful light. Even when it comes, I'll be fading in time. Ooh.
엄마 커피 마시고 가자. 알겠지?
Oh, leads in one frame at a time. Gotta hold the lead to win if you get it. Oh, merciful radio energy. When I call, will you call back to me? Ah, oh, merciful radio energy. Now I'll never find my way back home again. Call, I mean it all. Must have been fine. I came around again when I finally catches up to you. Oh, merciful radio energy. When I call, will you call back to me?